내가 봤을 때 이제 끝이 난 것 같아.
아, 그래요.
너무 있답니까? 너무 심하잖아. 너무 대단한 소리도 너무 많이 하잖아. 하늘도 알잖아요.
음, 그렇죠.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네네네.
무슨 말이지?
그렇죠.
이분은 너무 안 좋다. 안녕하십니까, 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예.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예, 예.
어, 바로 이재명 대표 사주예요.
예, 예.
그래서 이재명 씨 제가 사주를 드려볼 테니까 그냥 뭐 지금의 운기는 어떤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그냥 편하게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음,
일단 사주를 드려볼 텐데 이재명 대표가 육십삼 년생.
음, 예. 그런데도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사람이 똑똑하고, 뭐, 꽃은 꽃이라고 했, 했지만은, 근데 너무 욕심이 많아.
네네. 네네. 음.
욕심 때문에 이 사람 망했어, 내가 봤을 때는.
네네네.
무슨 말이지?
음.
그만큼 너무 지금 안 좋단 말입니다.
네네.
예. 자기가 아싸리 징역을 가는 게 낫다.
음.
지 살라모.
네네.
사회에 있으면 별로 안 좋단 말입니다.
음.
수명이 위험하지, 내가 봤을 때는. 제가 그래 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음.
그래 보고 아싸리 수갑 차고 가는 게 맞고, 아, 아, 가, 가면 수명은 길어지겠지.
네네네. 네네네.
근데 사회, 이 사회가, 예, 자기가, 예, 사회에 있으면 내가 위험할 것 같아. 예.
음. 아, 그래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그때도 점 쳤잖아.
맞습니다.
이제 이 재명이는 그, 그 봤을 때는 처음에는 지가 자기가 지지로 올라갈 줄 몰라도 결국은 나중에 꺼진다더라니까.
네네. 음.
그런데 대통령이 나중에는 내가 그 운기가 된다 안 하대예.
맞아요.
그래서 그 정확하게 접종을 했었고, 근데 이분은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나라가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이제 더 이제 더 잘 알아버렸잖아요, 전부 다.
음, 네네.
예.
그렇죠.
내가 봤을 때 민주당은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래요?
예.
음.
왜냐하면 국민들이 이제 일 번이지 뭐 대통령이 일 번이가
아니요.
국회의원은 일 번이 아니, 아닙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맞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일 번이지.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모든 게 내가 정리가 된다 하더라니까. 한 오월달이나 좀 되면 오월, 유월달이나 내가 정리가 다 된다 하더라니까.
음.
지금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지금.
네네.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징역을 간다든지, 예, 아까 지 수명이 위태롭다.
아, 그래요? 음. 음. 아, 목숨까지도.
저는 저래 그래 봅니다. 예. 나는 내가 봤을 땐 그래, 지금 그래 점이 나옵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음, 그만큼 안 좋다 이거지.
어, 우리가 어, 별로 안 좋아.
그 운기 자체가 지금 별로 안 좋은 거.
예, 뭐 보니까 뭐 좋다는 사람도 있고 나쁘다는 사람도 있고 좋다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근데 이제 꺼질 때가 됐단 말입니다.
음, 음, 음,
근데 근데 이재명이 그분이 이 나라에 꿈을 깨게 해준 거지.
음, 네네.
지 욕심 때문에.
아,
자기 욕심 때문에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아붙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대통령이 왜 대통령입니까? 맞잖아요.
네네.
다른 나라에 가보이소. 대통령이 자기가 이기라.
맞아요.
국민들도 손을 못 댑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만 이렇잖아 지금.
음,
근데 대통령을 교도소로 가게 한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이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음, 네네. 아니죠.
아니죠.
네네네.
그래서 몇 년 동안 너무 그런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이제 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운기가 다 죽었어.
아, 그래요.
이재명이는.
음,
그래서 그 그분은 뭐 대통령이 뭐 된다 뭐 말 말 같은 소리를 나는 있다 아닙니까? 그런 소리 들으면 절대 소름 돋는다. 지가 지가 난다. 지가 나.
음,
그런 사람이 무슨 대통령을 한단 말입니까? 맞잖아요. 예. 지금 봤잖아요. 예. 나는 서울 올라간 적도 없고 뭐 대충 보면 오잖아요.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보면 뭐 이제는 뭐 완전 뒤바뀌었대.
네네네. 음, 음,
윤석열이 대통령께서 이제 그, 그게 되더라고.
음, 네네네.
내가 경상도 사람이라 한다면 경상도에 경상도 사람 편을 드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음, 네네네.
뭐 새누리를 뭐, 어, 편을 드는 것도 아니고 민주당 편 드는 것도 아닙니다.
네네.
근데 민주당은 내가 봤을 때 이제 끝이 난 것 같아.
아, 그래요.
너무 있다니까. 너무 심하잖아. 너무 대단한 소리도 너무 많이 하잖아.
그렇죠.
맞잖아요.
네네네.
우리가 보면 알잖아요. 딱 보면.
음,
국민들은 다 이제 눈을 떴어.
네네네.
그럼 이제 있잖아, 이제. 이제 줄줄이 사탕으로 가야 안 되겠습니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줄줄이 사탕이란다, 이제.
음,
하나씩, 하나씩 있다니까. 이제 안 좋은 사람 다 들어가야지, 이제. 이 좋은 사람들 다 놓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앞으로 계속 몇 달 안 남았네요, 그러면은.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예.
음,
정리가 다 될 겁니다, 아마.
아, 그래요.
예.
음,
예. 국민들이 다 눈을 떠가 있는데, 이제.
그렇죠.
다 보고 있잖아요. 예.
음,
무슨 표로 바뀌었습니까, 민주당이? 답이 없잖아.
음, 그 전환길, 네네.
그 역사, 한국, 역, 예, 그분도 보이소. 그분이 맞는 거야.
그렇죠. 음,
그분이 완전 이 나라를 그냥, 그냥 눈을 다, 국민들의 눈을 뜨게 했잖아요.
네네네.
예? 그분이 거짓말한 게 하나도 없잖아.
그렇죠.
맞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한 사람도 그 강의하는 사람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사람들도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눈을 뜨게 했잖아요. 뭐 그 사람이 거짓말 했습니까? 아니다.
음,
다 맞다. 다 맞다 안 하나 이제. 다 꿈을 깨붙단 말입니다. 그 이제 민주당은 이제 끝났다.
음. 나라가 이제 바뀌겠네요. 정리가 되겠네요.
예, 바뀌, 당연히 다 정리가 되죠.
음,
그렇게 짐작하시면 될 거고. 그래도 나도 지금은 기분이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그래 되니까 하늘도 알잖아요.
음, 그렇죠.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네네네.
무슨 말이지?
그렇죠.
이분은 너무 안 좋다. 이제 땅에 떨어질 때 됐다 이제.
음, 네네네.
그래갖고 짐작하십시오. 예.
어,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음, 그죠.
끝났다 이 말입니다 이제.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같이 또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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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